반갑습니다. 유튜브 치지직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2025년 6월 29일 롯데와 KT의 사직전 경기 리뷰하러 온 꾸야입니다. 반갑습니다. 꾸아꾸아. 자, 오늘은 야수부터 리뷰를 해보도록 해볼게요. 오늘 1번 타자 김동혁이었습니다. 오늘 김동혁 진짜 잘해줬어요. 오늘 2타수 1안타 1득점 2타점 홈런 없었지만 볼넷 3개로 삼진도 하나, 병살은 없었고요. 오늘 캐리 드리겠습니다. 자, 혼자서 공 20개 이상 보는 것부터 1인분 이상 했다 보는데 3회 2타점 적시타. 오늘 1인분 이상 해주면서 경기 내내 날라다녔어. 오늘 이 정도면 캐리만 주기가 아깝지. 신 줘야겠다 진짜. 오늘 진짜 너무 잘했습니다. 4회 말이었다. 4회 말 2타점 적시타. 20개 이상 봤었고, 4출루 경기 분위기 제대로 끌어오는데 한몫 해주신 분, 명실상부 오늘의 신이라고 제가 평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고승민도 할 일 다 해줬습니다. 고승민 4타수 1안타 1득점 1타점 홈런 없었고요. 볼넷 없었고요. 삼진도 없었고요. 병살도 없었습니다. 1인분 드리겠습니다. 네, 3회 말에 박승우 출루했을 때 병살될 뻔한 타구 위태위태 했는데 박승우 재치로 생존. 어쨌든 1안타 1득점 했으니 타자로서 할 수 있는 일들 다 했음. 오랜만에 외야 수비 나왔는데 큰 실수 안 하고 다 쉬운 타구들이긴 했지만 제복 제대로 해줬음. 근데 그거 외에는 이렇다 할 거는 없어가지고 1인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의 레이예스. 오늘 레이예스가 좀 오락가락했어요. 오늘 3타수 1안타 1득점 그리고 2타점도 있었고 홈런 없었는데 대신에 볼넷 하나에 삼진 없었고, 근데 또 이제 병살이 하나가 있어 버렸습니다. 어쨌든 간에 오늘 이제 또 2타점을 내줬기 때문에 캐리 드리긴 하겠습니다만 병살, 리그 병살 1위는 나다 라는 걸 이번 시리즈 내내 각인시켜줌. 하지만 2타점 적시타 치고 타점 내주고 안타로 타점, 후라이로 타점, 레이예스가 이 팀에 왜 필요한지 오늘 경기로 알 수 있었음. 딱 이 정도. 하지만 이제 병살이 나왔어가지고 그냥 좀 아쉽긴 했는데 뭐 오늘 레이예스가 2점이나 뽑아줬으니까 그래도 예, 캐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전준우 5타수, 무려 5타수입니다. 5타수 1득점 3안타 그리고 2타점 홈런 없고요. 나머지 다 제로입니다. 오늘 캐리 드리겠습니다. 2루에 주자 없으면 진짜 귀신같이 잘 치시는 분. 오늘 2루 비워진 상황에 다 치셨음 진짜. 그거로 2타점까지, 거기에 3안타 때려내는 미친 멀티히트 경기 대준우. 근데 이제 전준우는 신을 주려면은 홈런을 쳐줬어야지. <laughs> 전출한 한국 당일치기에. <laughs> 그리고 다음에 유강남.
자, 다빵이고요. 삼진 하나 있습니다. 병살은 없었고요. 묻어감 드리겠습니다. 금방 교체돼서 별로 평가할 건 없다만 선발로는 타자 라인업에서 보고 싶진 않은, 요즘엔 대타로 나왔을 때 가장 아름다우신 분. 그리고 박찬영 오늘 좀 얘기할 거 많이 있습니다. <laughs> 오늘 이제 박찬영 4타수 2안타 타점은 없었고요. 득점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홈런 없었고요. 대신에 이제 볼넷 없었고 삼진 하나 두 개 있었고 병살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1인분 이상? 네, 분위기 끌어올리는데 한몫했으니까 캐리 드리겠습니다. 신인에게 많은 거 바라진 않는데 멀티히트고 멀티히트로 분위기 바꾸는데 일조. 근데 경험이 적어서 주루 플레이에서 DQ 딸리는 행동 한 번씩 나오는 건가 싶다. 근데 그 이후에, 아니 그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선택을 해서 어느 정도 참작은 해줌. 근데 아까 그 기초적인 플라이볼을 못 잡아서 떨구고 <laughs> 부상까지 입은 건 아니겠지? 아, 허벅지 경련. 허벅지 경련이구나. 앞으로 수비 연습 더 하고 센스 길러볼 수 있도록. 빠따는 진퉁이구나 너. 그래. 박찬영은 되게 좋았습니다. 예, 되게 좋았어요. 그거 못 잡았던 거는 좀 아쉽긴 했는데 그거 외에 이제 내야에서 기초적인 수비 올 거는 어느 정도 했으니까 이 정도면은 예, 오늘 캐리 드리겠습니다. 전민재랑 같이 병살 잡은 것도 그것도 되게 좋았어요. 2회 초에. 자, 오늘 나승엽입니다. 나승엽은 또 중간에 한번 교체가 됐어. 나승엽 오늘 3타수 1안타 1득점, 타점은 없었고요. 그리고 나머지 다 없고 삼진 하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병살 없었고 이 정도면은 1인분 딱 드리겠습니다. 요즘 들어 타격은 어느 정도 회복은 되었구나 싶음. 근데 오늘은 수비 따로 얘기할 건 없었는데 그 외에 삼진 한 번씩 나오고 끝까지 이전만큼 컨디션은 안 나온 것 같아서 안타까움. 딱 이 정도. 오늘은 뭐 눈여겨볼 만한 장면이 없었다. 예, 나승엽은 그냥 오늘 지 할 일 딱 했다 정도 드리겠습니다. 얘도 중간에 뭐 교체가 됐어가지고. 그리고 오늘 전민재 5타수 2안타 2득점, 나가면은 다 들어왔어요 일단. 그리고 타점 제로였고 삼진 하나 있었고 병살 없었고요. 민재는 딱 오늘 <laughs> 1인분 드리겠습니다. 오늘 멀티히트에 득점도 두 번 있어서 칭찬 주려 했고 수비도 초반에 2회 초 잘했어서 칭찬 주려니까 4회 초에 수비가 한 번씩 찐빠가 나는 모습. 까방권이 생기려면 실시간으로 까이는 모습. 전민재는 근데 어쨌든 간에 딱 해줄 거 하고 있었습니다. 수비는 잘했는데 그걸 또 까먹는 수비들이 나와가지고 예, 안타까울 뿐이죠. 자, 그리고 박승욱 오늘 <laughs> 3타수 1득점 무안타, 그리고 볼넷 하나 있었고 병살 없었고 오늘 이 정도면은 <laughs> 캐리 줘야죠. 자, 박승욱 오늘 뭘 했냐? 오늘 3회 말 고승민의 땅볼 타구 때문에 병살이 될 뻔한 걸 도계자 주루로 태그 피하면서 송구 타이밍 늦추고 고승민까지 살리는 미친 판단. 이거로 분위기 완전 넘어왔음. 이 뒤에 빠삐 안타까지, 아니, 후라이까지 나오면서 타점 이어갔고 이것 때문에 내야 수비 스크래치 많이 냈을 거라 봄. 오늘 진짜 잘했다. 그리고 오늘 대타 한태양 있는데 한태양은 대주자로 들어와가지고서는 뭐 한 거는 없고요. 그냥 오늘 평가 불가. 평가 불가. 득점 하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대타 정복은 유강남이랑 바꿔가지고 5번 타자 정보근으로서 오늘 이제 롤을 수행을 했는데요. 오늘 정복은 2타수 득점 없었지만 안타 있고요. 타점 하나 있었고요. 홈런 없었고 볼넷 하나 있었고요. 삼진 없었고 병살 없었습니다. 오늘 정복은 캐리. 5번 타자 정복은 5번 맞냐던 야알못들 싹 다 대가리 박기. 저부터 받겠습니다. 아무도 기대 안 할 때 쳐주시는 사직의 다크나이트 같으신 분. 악역은 익숙하지만 모두가 선역인 걸 아는 듯한, 은근히 기대하게 만드는, 근데 빠와 까를 미치게 하는, 오늘은 잘했다. 욕먹을 때 은근 치는 놈. 그니까. 자, 그리고 오늘 한승연 나왔죠? 한승연도 오늘 후라이 깠었지. 안타는 없었지만 타점은 하나 있었고, 캐리했다. 기대 안 하고 있었는데 플라이로 희생타 내면서 타점 올려줌. 1군 첫 타점 달성 축하함. 너도 앞으로 잘 성장하길. 그리고 오늘 김민성 나승엽이랑 교체돼가지고 1타수 1안타 1득점 있었고, 알지? 타점이 없었고, 그리고 볼넷 한 번 있었고, 병살 없었고. 그리고 또 오늘 김민성도 이 정도면 캐리 드리겠습니다. 안타 후 출루해서 고승민 후라이로 1점 득점 성공. 나오면 1인분은 항상 해주시는 분. 한 점 한 점 불안불안한, 아, 정복은 1타점. 잠깐만. 오케이. 불안한 경기에서 필요했던 단비 같은 출루. 자, 오늘 야수는 여기까지 평가 드리도록 하겠고요. 투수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투수에서 좀 재밌는 일들이 있었어요. 오늘 박세웅 나와서 선발 투수죠. 박세웅 나와서 5.1이닝 6피안타 3자책점 4사구 2개 있었고요. 삼진 3개 있었고요. 피홈런 2개 있었습니다. 오늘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1인분 정도는 했다고 평가 드리겠습니다. 펄스를 바랬건만 펄스는 개뿔. 5.1이닝 투구하고 안타 두들겨 맞고 홈런까지 두들겨 맞은 눈물 없이는 못 볼 꾸역투 꾸역승 경기. 그래도 8승 이후 끊긴 선발 투수 선발승 달성했으니 제발 이제 컨디션 돌아와서 8승 시절 박세웅 다시 볼 수 있기를 바람. 오늘은 승투 안 날렸다는 데에서 1인분 줘야지. 아, 그리고 이제 최준용 1.2이닝 깔끔했어 그냥. 오늘 씨발 투구 미친 새끼였어. 6회 초 등판에서 미친 듯이 잘 던짐. 첫 타자 개 쉽게 잡아내고 다음 타자는 3구 3진? 거기다 꼭지점 제구까지? 이거 못 치지. 우리가 고대하던 속 시원한 승부 개싸가지고. 박세웅 때문에 답답했는데 속이 다 시원해짐. 오늘 진짜 잘했습니다. 최준용 오늘 홀드 달성했습니다. 시즌 8홀드 벌써 온지 얼마나 됐다고. 정현수 오늘 0.2이닝 투구해서 두 타자 상대고요. 다 제로. 오늘 캐리했습니다. 공 6개 던져서 둘 다 후라이로 투수 타자 잡아냄. 확실히 연투를 해야 컨디션이 살아난다. 적당한 연투 이후 적당한 휴식이 있어야 쓸 수 있음. 너무 쉬면 또 못해. 어쨌든 고맙다. 늘 고맙다 현수야. 아, 정철원 오늘 말할 거 조금 있죠. 오늘 2자책점이 있었고 4사구가 3개나 있었어요. 거기다가 삼진 없고 피홈런도 없었지만 어쨌든 간에 지금 세 타자 상대해가지고 네, 자 묻어감 드리겠습니다. 이겨서 묻어감 드리겠습니다. 사직이 아무리 어색하다 해도 이건 아니지 않냐. 이전까지는 그래도 사직에서 어느 정도 안 부끄럽게 잘 한다 칭찬해주니까 오늘 개같이 32자책 미친듯이 팩질하고 미친듯이 주자 쌓는 모습, 주자 다 쌓고 어쩔 줄 몰라 하는 표정이 안쓰럽더라. 오늘 아웃도 못 잡고 그냥 주자만 쌓다가 내려갔습니다. 오늘 세 타자 상대에서 11구 던졌는데 그중 못 맞는 공이 2개. 정신 차리자. 아, 그리고 오늘 김상수 1.1이닝 투구했고요. 1피안타 했었고 자책점 0, 4사구 하나, 삼진 하나, 피홈런 0. 그리고 오늘 캐리 드리겠습니다. 정철원이 아웃카운트 하나 잡지 못하고 내려갔던 8회 말, 아니 8회 초 깔끔하게 막고 9회까지 잘 막아주신 오늘의 의인 덕분에 투수 더 쓰지 않고 오늘 승리까지 챙길 수 있었음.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평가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오늘 경기 총평 내려보자면은 박세웅 선발 등판이라 해서 걱정이 많았는데 아니나 다를까 걱정 존나 해야 됐음. 진짜 홈런 2개째 맞을 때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았어. 설마 설마 했는데 김진욱과로 변하는 건가 싶었는데 그래도 5.1이닝 꾸역투는 해서 선발승은 먹어줌. 그나마 다행. 대신에 오늘도 팩질 많고 투스트 잡고 빙빙 돌아가느라 볼카운트 불리하게 가는 고구마 피칭. 언제까지 이렇게 완벽에 집착하련지. 반면 빠따는 오늘 KT 실책을 제대로 이용해먹으면서 미친듯이 날아다님. 박찬혁 멀티히트부터 상대 송구 에라까지 다 신인들 경험치 이때 먹이는 거다 라면서 신이 도와주는 경기였음. 자, 요 정도 썩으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경기 평가는 여기까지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